자, 우리 고고장구의 특징입니다. 특징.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구음을 안 써도 숫자만 가지고 알 수 있죠? 네. 네. 이게 바로 비법이에요. 숫자. 쿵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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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다 쿵따. 너무 힘들어요. 물론 초보자들은 이렇게 쓰지만 그 다음에 모든 단계의 구음을 알았을 때는 숫자로만 다 갑니다. 자, 우리 자기야! 박주희 씨 알죠?
자기야 사랑인 걸.
아우, 파워풀하고 얼굴도 이쁘고 저는 무엇보다 우리 고고장구 선전했을 때 그 멘트에 반했어요. 아, 과연 어떻게 말을 해줄까 했는데 너무 멋들어진 하나의 연출된 그림을 보는 것 같았는데 정말 자연스럽게 인사를 해주셨더라고요. 자, 우리 박주희 가수님 감사합니다. 네, 자, 자기야! 우리 박주희 씨의 자기야로 한번 연습해볼게요. 사삼이육 오육이육 두 세트예요. 자, 우리 박주희 가수의 자기야. 자기야. 오케이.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우리 서울남부지의 아이수 인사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은요, 제가 우리 박주희 가수님이 부른 자기야를 선물해 드릴 겁니다. 우리 박주희 가수님이 우리 아랑고고장구 유튜브 방송 개국 방송을 축하하는 메시지 정말 끝내주셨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말씀도 잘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얼굴도 예쁘시고 몸매도 짱이시고 정말 멘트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감사의 뜻으로다가 제가 자기야라는 노래를 갖고 열심히 치고요. 또 보니까는 우리 박주희 가수님이 신곡이 나오셨더라고요. 청바지. 야, 그것도 대박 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이 탄으로는 제가 청바지에 맞춰서도 열심히 연습을 해갖고 이 탄으로 선물해드리겠습니다. 박주희 가수님 청바지 대박 나시고요. 아랑고고장구를 늘 사랑해주세요.
계란.
계란.
저희요, 열 다 찍고 왔어요.
마스크라고 왔어요. <laughs> 달기 꼬꼬달기예요. 아, 이렇게 이쁜 거 처음 봤어요.
어.
아, 근데 저,
자, 닭발 하나씩 들자고요.
예.
우리는 이거. 이거는 이렇게 삼단계부터 먹어보고 하나.
우와, 우와.
원장님 뭐, 자, 우리 서울 남부지회 회장님께서 또 이렇게 특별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깔끔하게 먹어서 코로나도 이기자고. 네.
와, 우리 코로나 퇴치입니다.
자,
자, 우리 건배. 짜!
진짜.
안녕하세요.
와, 진짜 맛있어요. 응. 여기까지. 잠깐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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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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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이럴 땐 주문을 좀 당겨야 돼. 응. 요거, 요거, 요거. 어. 아주 이것도 오돌오돌.
야,
어? 이게 들어갔어.
이 진짜 주실 줄 안다.
음.
음.
짠.
자, 건배 좀 합시다.
매움을 가시기 위해서
우리 코로나를 빨리빨리 쫓아내고 아랑고고 장구 다시 원위치로 와야 되는데 곧 대박 날 겁니다.
대박 납니다. 네.
예, 자, 위하여.
위하여.